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염 때문에 혀가 따갑고 아픈 통증이 생긴 케이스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혀끝에 빨간 점이 생기는 이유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하나는 비염 알레르기이고 하나는 심장의 열이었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 비염인데요. 비염이 심해서 입을 벌리고 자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마르고 텁텁하고 급기야 혀가 따갑고 아픈 통증이 생기셨다고 합니다. 혀 사진을 보면 혀끝 주변으로 드문드문 빨간 점들이 보이시죠? 이런 게 알레르기 비염이 있을 때 보이는 것인데요. 보통은 어른이 되면 이 사진보다 훨씬 누그러지는데 이분은 비염이 심하셔서 아직도 꽤 심하신 편이었습니다. 비염이 있으면 잘 때 입을 벌리고 자기가 쉬운데요. 입을 벌리고 자면 입에 침이 마르게 되고요. 입이 건조해지면 입안에 미생물이 잘 자라서 백태가 두꺼워지게 됩니다. 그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입도 마르고 목도 건조해지고요. 입이 텁텁해지고 목에 가래가 걸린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요. 이런 상태가 오래되다 보면 혀가 따갑고 아픈 혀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또 구강작열감 증후군도 겹칠 수 있는데요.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란 혀가 화끈거리고 따갑고 아픈 병입니다. 이 병은 잠깐 그러다 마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되는데요. 혀가 2달 이상 지속적으로 아프다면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아닌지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또 이분은 혀 가운데에 세로로 쭉 갈라진 부분도 있고 혀 가운데에 백태도 두꺼우신 편인데요. 한의학에서 혀 가운데는 위장에 해당하는 곳이어서 이 부분에 혀 갈라짐이 있거나 백태가 두꺼우신 분들은 위장이 안 좋으시고 담도 많으실 수 있겠구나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저희 블로그와 유튜브에 많은 혀 사진이 있으니까요. 내 혀와 비교하면서 나와 비슷한 혀가 있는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